아, 원래 일출을 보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차를 반납해야 돼서 그냥 대충 이렇게만 보고 가야 돼. 하, 이제 출발. 가자. 오, 무지개다.
어?
이제 멜번 시티로 출발.
어디?
저기
오, 씨. 양말은 챙겨야지.
낭챙. 자, 이제 출발. 오늘도 재밌게 놀아보자.
네.
자, 이제 차 반납했고 이제 버스나 뭐 트램이나 기차 타고 집에 가서 짐 두고 이제 시티 좀 돌아다니겠어. 차 반납 중. 이게 아, 날씨 너무 좋다. 여기는 뭐지, 카드가? 플랫폼 one이면 저기잖아.
근데 원 적혀있긴 하는데.
여기도? 아, 근데 여기서 타라고 하긴 했는데. 아, 반대편에서 타야 된다. 와.
마이키 카드 육 불이라는데?
아, 무조건 그걸로 해야 된대?
어. 신용카드가 안 된다.
Damn. 하나만 사도 되나? 하나로 해갖고 세 명이서 쓸 수 있나? 충전식인가 이것도?
안 되지 않을까요?
충전식
네, 충전식이었던 것 같아요.
우버 탈래? 우버 얼마인지 한번 볼까 일단?
볼까요?
이게 저 카드를 사고 또 충전을 해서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럴 바엔 그냥 우버 타는 게 낫지 않나? 우버 얼마야?
안 된대. 한 장, 한 장, 한 명당 한 장.
음... 십오 불이면 가는데?
그러면 그거 타야지.
그러니까 그게 나을 것 같은데요?
어? 잠깐만, 내가 잘못 찍었나?
멜버른은 전체 다 마이키 카드만 써야 된대.
아, 진짜?
어.
어떡하지? 뭐 그러면 그냥 살래? 아니면은
필수적인 교통카드라네요. 트램, 기차, 버스.
어.
그냥 여기서 그냥 사고 그냥 타고 다닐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자.
Top up Myki pass, Myki money, check Myki, buy Myki, buy Myki?
어.
Full fare, general concession, senior. 아, 그럼 이걸로 가야 되나?
여기서는 이거밖에 못 사는 것 같은데.
아니면 일단 우버 타고 가서 뭐 city에서 한번 돌아봐 볼까?
그러자. 그게 낫겠다.
오케이, 오케이.
물어볼 거니까.
네, 이거 하다가 지금 왔네.
어. 아, 진짜 못하니까.
일단 우버를 타. 우타. 아, 그래.
아, 예. 아, 예.
끝. 어, 저기 안전벨트 안 매는데 들어가네. 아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전화 쾅쾅 날리네.
덜컹, 덜컹.
쿵쿵.
자, 이제 집 놔뒀고 밥 먹으러 갈게. 어디로 가? 아, 여기서 타라는데 여기 사람이 서 있을 수 있어?
아니, 보니까
<laughs> 아니, 이거 아니잖아.
밑에 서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그 사람도 보니까
아, 맞네. 어, 길이 이렇게 좁아. Wait behind this line. 네, 뒤에 있... 쉽지 않다. 트램 가보자고. 이제 그 멜번의 그 무료 트램.
자연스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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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스럽게.
전혀 안 자연스러워. 자연스럽게.
좋은데? 좋은데?
솔직히 그냥 골고루 트램에 다를 게 없긴 하다.
맞긴 해.
이거 트램 안 타봤어.
안 타봤어? 그냥 이거야. 이게 멜버른 무료 트램. 재밌네. 건물이 뭐가 유럽풍인지는 하나도 모르겠긴 하다 진짜.
약간 그 우리 그쪽 라인 가야 되는 것 같아. 나 밑에 라인.
아, 저 밑에가?
거기가 확실히 뭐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 동쪽 라인에 이제 미술관이랑 그 도서관.
음, 뭐 오늘 딱 갈 수 있는 만큼 딱 가고 내일 또 가면 되니까.
내 생각에 오늘 그냥 밑에 쪽만 다 돌아도 충분할 것 같아.
어때? 멜번 사람 같아?
어?
어. 한국 사람 같나?
서울 사람이야.
<laughs> 한국 사람이긴 해. 여기가 멜버른 어, 치키치키 저기 있다. 서브웨이 옆에.
식당?
어, 치키치키. 치키치키. 자, 멜버른의 이제 치키치키라는 우동집. 이렇게 해서 삼십팔 불. 자, 이제 다 먹었고요. 바로 끝. 다음 카페. 여기네. 아닌가? 여기 바바브라단 맞아? 맞네. 바바부단 브라더스. 아, 근데 사람이 너무 많다. 어,
진짜 괜찮아, 맛있어.
느낌. 근데 또 커피 대충 깔만 보면 아니까
네, 다 식었네.
시원하네. 아, 아유. 브라더 바바부단. 와, 에이치앤엠, 에이치앤엠 왔는데 너무 크다. 대박. 이런 에이치앤엠 처음이네. 어, 요감성. 가는데? 도망가는데? <laughs> 우와. 여기 아닐까? 캐리어 안으로 눌러. 진짜 신기하다. 자, 이제 숙소를 왔어. 여기가 화장실이고. 어?
깔끔해. 다 있어, 다 있어.
뭐 이, 이거 저거 쓰는 커피 포트.
여기가 방 하나,
아, 이거 짜서 나. 호텔도 이거 써.
방, 거실.
이런 비슷한 거. 근데 커피만 쓰긴 하는데 한번 커피 한잔 해야지 또 이것도. 또 달라면 또 줘, 이런 것도.
유튜브, 넷플릭스. 와, 여기는 진짜 초대해야 되겠다.
신발 벗- 그냥 신발 벗을까?
우리 친구들 초대.
근데 별로 막 깨끗해 보이진 않는데?
신 그래?
우리 다 슬리퍼 있으니까.
어, 베란다도 되는 건가? 오, 오, 좋다. 야, 일로 와봐. 야, 여기 미쳤는데?
이거
야, 너무 좋다.
쉣.
근데 왜 똥냄새 나냐?
어.
우와.
와, 와, 정말. 와.
아, 이건 찍어야 돼.
이건 찍어야 돼.
어, 이렇게 있고 이게 방 두 번째. 근데 이렇게 해서 팔십팔 불짜리 방 네 명이서 살 수 있는데, 야, 여기까지 하면 다섯 명. 다섯 명이서 쉐어하자. 어, 너무 좋다 여기.
그
밥하는 중. 아, 좋다. 좋아, 좋아. 이게 멜번의 야경. 좋다. 이게 뉴욕이 뉴욕 야경 똑같아.
이거 똑같아.
내가 유튜브에서 봤어.
네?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뉴욕이랑 똑같아 그냥. 이게 그냥 뉴욕이지 뭐야.
어, 콜린스.
요리 끝. 네, 돼지고기 김치볶음 미역국 끝. 자, 이제 밥 다 먹고 이제 멜번의 저녁을 한번 구경하러 가볼게. 멜번이 색을 잘 써. 여기가 그 역은 아니지? 플, 플린더스 역?
한, 한 시계 있는 역이요?
플린더스 스트리트? 응.
어, 맞나? 저쪽 끝쪽으로 가면 대각선 쪽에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여기 맞다는데 위치가?
플린더스 스트리트?
어, 맞네요.
아, 여기야.
저기 가서 건너야 돼요. 저 끝쪽.
여기네, 여기요. 아, 여기 낮에는 사람 엄청 많겠다. 아, 여기. 응. 여기가 거기시구만. 음, 요 느낌.
Yeah, sure.
감사하다.
그러니까 아니 그냥 바로 찍어주시고.
Thank you. Yeah, good.
Oh, thank you very much.
Oh, nice.
Thank you. Thank you.
뭐지 이 사진들은?
And, and also, I made made a lot of Japanese friends.
Matters? She matters?
이런 느낌 나야 되는데.
Yeah, two, two Japanese girls.
낮에 와야 되나? 아, 근데 여기 낮에 되면 사람 엄청 많겠다.
응.
<laughs> Okay.
그래피티? 얘 누구지?
No.
나발레이.
I mean you?
누군지 모르겠고.
Could you come to New Zealand? Could you come to New Zealand and New Zealand?
아, 근데 이쁘게 잘 해놨다.
낮에 보면 예쁠 수 있겠다.
알록달록하네.
다 칠한 걸 괜찮고.
But but uh, but sorry, I'm I'm really beginner.
음, 저 위에 신발도 걸려있어.
I'm really beginner of Japanese.
저기는 옷도 걸려있어.
彼氏はいますか？
음산한 곳이네.
彼氏はいますか？
오. 여기 예술가가 많네 확실히.
I don't know.
어. 예전에 여기서 진짜 삥도 많이 뜯겼는데.
형이?
어. 다 털렸지 그땐.
음, 완전.
고.
강가 쪽에서 여기가 바인데 이런 데 가도 되고 그냥 강가 걸어도 되고.
응. 한번 가보자. 가보자구.
스카이데크 이런 데 갈 건 아니잖아.
그치?
볼 일도 없고.
스카이덱 가려면 집에 가면 돼.
네.
여기로 갈까?
무슨 모를까?
여기 예전에 성이었어. 여기 성주가 살았던 데거든.
여긴 전쟁 안 일어났어요?
여기는 여기까지 나왔어. 위에서 끝났거든.
그려.
어. 여기는 그래서 안작데이 때 쉬지도 않아.
아, 국가적인 동의를 안 해. 아, 질문 질문 그만, 질문 그만.
어. 되묻지 마. 야, 진짜 뒤집어! 이거 안 엎어지는 거 아니었어?
그 원래 차이나 지금. 엄청 귀여워.
여기 좀 늦어지야. 음. 에이씨엠아이 이런 느낌. 완전 vivid 멜번이구만. 어. 완전 다 반짝반짝해. 오. 에펠타워, 멜번 타워.
어? 요 아래가 바로 강인가봐. 아라강?
야라.
야라강.
어.
야라리버.
어, 야라 리버.
오, 여기 괜찮다, 산책하기.
어허. 완전 데이트 코스인데요?
그러니까 이러면은 봐봐, 딱 걷다가 앉아 얘기해.
완전.
그러면 일 일이야.
열, 열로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이쁘다.
찢었는데?
뭐야, 바가 아, 완전 펠론즈네. 바가 다 닫긴 했지만.
헬론즈네. 형이 아까 말한 페리가 이런 건가?
어, 이건가 봐. 페리가 아니라 그냥 크루즈, 크루즈였구만. 나나나나나나.
아, 여기도 밤문화가.
브리즈번 좋아, 괜찮은데 나한테는 너무 boring한 도시야. 자, 앉으시고.
맨 마지막 남는 사람이 그겁니다.
응, 당첨.
갈게, 바이.
바이 또 나야? 일 번은 나야.
형, 바로 바로 갑시다.
홍정원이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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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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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드디어 나 초코 없으면 바닐라.
바닐라입니다, 저는.
갑니다.
예.
자, 이제 카지노를 갈라 했는데 여기서 신기한 거 해가지고 이건 한번 봐야지.
아이.
오! 예. 오, 뭐 하는 거지?
오, 바, 오늘 바지 오줌 지리겠다.
오,
나무 안 타, 이거.
뭐 하는 거지? 어, 도너츠대. 네? 다음 여기? 오, 오, 다음 여기다. 네? 오, 대박. 어, 미쳤다. 뭐야 이거. 여기는 이제 크라운 카지노. 카지노 들어가면 카메라 끄라겠지? 그럼 지금 꺼야겠다. 아, 카지노에서 패가망신하고 딱 바로 나왔어. 어. 도박은 하는 게 아니야. 도박은 좋지 않아. 나 이제 집에 들어왔고 씻고 자볼게. 안녕.